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 추워 근데.
어? 맞지? 그러니까 나왔을 땐 진짜 없었거든.
완전 레드빛인 줄 알았어. 그러니까.
<laughs> 저기로 가다 보면은 저쪽에 또 골목이. 에요. <laughs>
아, 어디 있는데?
아, 지금 많이 좋네.
완전 순둥이야.
Let's go.
문 열어요?
네.
마들렌 맛있어.
와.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. 안녕. 우리 이제 어디가?
안돌오름.
<laughs> 예원아 어디가?
기분 좋아서 말 못하겠어.
안돌오름에 있는 편백나무 숲길. 얘들아 잘 먹었어?
응.
<laughs> 얘들아 어디가?
네?
어디가?
수레식물원.
<laughs> 예원아 이거 한번 봐줘. <laughs> 야 근데 여기 구란이고 필터 씌운 것처럼 개 이쁘게 나와.
좀 따먹고 갔나 봐.
야, 우리 명당을 찾았어. 어디야?
짜잔.
옥수수 옥수수. 전기차 한 시간에. <laughs> 너 왜 자꾸 카메라 안 보는 거야?
야, 색깔이 아 똑같은 건가? 왜 더 진해 보이지?
사슴이야?
양으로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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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뭔데?
치킨.
길이 없. 야, 여기 닭 있는데?
여기 닭이 나와 있어.
<clears throat>
아, 맞네. 저기 맞는데 닭이 나와 있어.
야, 나 무서워.
저기 맞는데 닭이 나와 있어.
이게 지금 맞아? 잠깐만 스탑해봐.
저기 지나가야 되는 건 맞네.
아니야, 아닐 거야.
어, 어떡해?
야, 못 가, 못 가. 야, 진짜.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 잠깐만. 아닌 것 같다고. 아니야.
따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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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따라 따라비.
노래는 끝났잖아요.
나 너무 당돌하대.
<laughs> 자기가 불러.
<laughs> 아싸야 예쁘기만 하고 매력이 없는.
뭐야? 염소야?
한치 앞도 모를 바다.
<laughs>
한치 앞도 모를 감자전.
오랜만에 거기 뭐 먹는 거야? <laughs>
떡볶이집에서
떡볶이 집인데 감자전.
아, 오케이.
감자전.
무서워. 문 안 열었어?
강아지 있대.
아, 나 무서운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거 맛있어요?
잘 뒤집어 주셔야 돼요.
네.
탄 맛이 날 수 있어요.
ASMR. 샤. 우와.
팩이야, 그거?
와.
이거 뭐야? 사이즈 이거. 아, 비닐이야.
와, 야, 대박 귀여워. 여기 옷도 있어.
째별.
와.
네, I see.
근데 비 들어보니까 좀 완전. 끄.
어, 그치? 야, 커서.
아, 진짜.
아, 포토존, 포토존.
그냥 I love you. I love 제주.
This is memory.
와우.
Memory moon.
<laughs>
You know what I'm saying? I know, I know. I know, I know.
귀여워.
조심히 프로그램.
야.
Got you, got you. 다 시키고 해야 되나?
그러지 않을까? 야. 얘 이름 뭐지?
예원이 거 생겼어.
예원이는? 생겼어? 아, 얼마나 유튜브 안 들어보겠다고 아유 진짜. 얘들아 인사 한번 해줘. 잘 가.
아, 옷 안 입어서 <laughs> 급했어. 이 친구 급했어.
아유, 미안해.
<laughs> 아싸, 유튜브 각 잡았다 이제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잘 가리.
나 갈게.
가리.
나 진짜 간다고. 진짜 갈게. 간다고. <laughs> 아, 서울에서 봐.